자, 첫 경기부터 할게요. 토론토 대 휴스턴 경기. 자, 이 경기 이제 야리엘 로드리게즈랑 헌터 브라운이 붙는데 선발부터가 일단은 휴스턴 쪽으로 확 기우는 경기예요. 자, 야리엘 로드리게즈 시즌 초반에 좀 나왔을 때 나쁘지 않았었어. 이닝은 많이 못 먹어도 괜찮았는데 마이너리그도 갔다 오고 다시 올려 쓰고 이러는 와중에 직전 경기에서 클블한테 1.1이닝 동안 5실점을 했습니다. 제가 그때도 뭐 마이너리그 활약 좋았었기 때문에 그전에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약간은 좀 기대치가 있다고는 했는데 전혀 기대치를 충족을 못 해줬고요. 그래서 오늘도 일단은 리스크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그 와중에 헌터 브라운은 혼자 지금 휴스턴 선발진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로넬 블랑코도 털려 나가고 하면서 휴스턴 선발진이 이제 로넬 블랑코랑 브라운 말고는 딱히 믿을 만한 선수가 별로 없는데 지금 얘 이래요. 7경기 동안 지금 활약이 1.47. 저는 헌터 브라운은 거의 요즘 이달의 선수상급이라고 봐요. 6월달에. 6월달에만 지금 31이닝 1.16. 5경기 동안 평균적으로 이닝 괜찮게 먹어주고 방어율 훌륭하고 삼진 잘 잡고 뭐 이런 선수여가지고 거의 이달의 선수상급 활약이거든요. 6월달에 꾸준히 좋았었다. 그리고 5월달 막바지에서도 경기력이 좋았었기 때문에 확실히 시즌 초반에는 엄청 안 좋다가 마이너리그 한번 내려갔다 오고 좀 본인을 한번 가다듬고 난 이후에는 확실히 지금 좋아진 모습들이 있어요. 딱히 뭐 구속 상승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별로 없는데 그냥 경기 내용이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 피안타도 적은 편이고 지금 그 기간 동안 가장 많이 한 게 3실점이고 그 경기에선 2개의 피홈런을 맞았는데 특히 이게 지금 거의 뭐 약점이 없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요즘에 이렇게 잘하고 있던 흐름 좋던 애들이 다 그냥 털려나가고 있어가지고 헌터 브라운도 내일 털려도 안 이상하기는 해. 그래도 일단은 이 정도 선발 차이라면은 헌터 브라운 쪽을 우세로 본 게 맞고, 빠따적으로 살펴봐도 토론토가 이제 좋았던 흐름이 어제 또 끊겼습니다. 양키스한테 4안타밖에 못 쳤고 4경기 연속으로 두 자릿수 안타 치던 게 끊겼다. 물론 지금 요즘에 불개주 같은 애들도 살아나고 머리 좀 자르고 딱 이제 좀 제대로 하려고 하는 모습들, 그런 것들은 보기 좋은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토론토가 휴스턴보다 빠따가 앞선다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지금 4경기 연속으로 두 자릿수 안타 치고 있고 같은 기간 동안 10경기 동안 9승 1패, 그 기간 동안 또 타율이 3할 1푼 8리, 홈런이 조금 적습니다. 원정 경기들도 많고 해가지고 홈런이 좀 적긴 한데 그래도 빠따 자체가 지금 휴스턴이 크게 토론토보다는 막 밀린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앞서면 앞섰지 밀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선발상의 우세라든지 빠따에서의 큰 차이가 없다는 점, 그나마 약점이라면 휴스턴이 이렇게 불펜 소모가 조금 있다는 점인데 휴스턴이 어제도 불펜을 꽤나 많이 썼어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여기 이제 어제 불펜 소모도가 이래요. 여기 2라인이거든요. 그리고 그 전날에도 이렇게 좀 꽤 많이 썼는데 연투가 3명이나 있다는 점, 지금 세스 마르티네즈나 지금 불펜 에이스 테일러 스캇, 그리고 뭐 라이언 프레슬리, 괜찮은 선수들이 전부 좀 연투에 걸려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아쉽긴 한데 토론토도 꽤 많이 썼어요. 어제 양키스전에서 일찌감치 거스머니 내려가면서 소모도가 꽤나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사실 뭐 연투가 리스크라는 점 그런 거 말고는 저는 개인적으로 선발 구간에서부터 차이가 꽤 날 거다 이렇게 보는 편이어서 솔직히 말해서 불펜 소모도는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씁니다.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저는 휴스턴 사이드로 좋게 볼 것 같고요. 요즘에 토론토 빠따가 뭐 상승세라고 표시는 해놨지만은 직전 경기에서는 흐름이 끊기는 모습도 있었다. 콜에 이어서 다시 한번 브라운이라는 힘든 상대를 만난다는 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저는 휴스턴 사이드에다가 언더오버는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이 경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오버를 내다보기는 해요. 지금 최근에 휴스턴이 8.5 기준으로 반반이거든요, 언더오버가. 근데 헌터 브라운 경기는 전부 다 언더였었어요. 사실 이게 언더를 가자니 양팀의 빠따가 지금 무섭기는 하거든요. 둘 다 빠따가 상승세고 이렇게 컨디션 오피스도 좋고 토론토는 불펜 리스크도 있는 편이고, 근데 언더를 가자니 헌터 브라운이 막아주고 그 이후에 이렇게 좀 소모가 있는 휴스턴 그 불펜 구간에서 걔네들이 잘 맞고 버텨줄 확률보다는 저는 그 전부터 이 경기가 오버로 치닫을 그럴 가능성이 더 있다. 아무래도 양상상으로는 헌터 브라운이 좀 짧게 버티고 내려가거나 혹시나 모를 그런 난타를 당한다. 이런 경우에는 저는 오버가 좀 날 수도 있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언더 확률보다는 오버 날 확률이 조금 더 커 보여가지고 그냥 오버를 주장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냥 휴스턴 사이드를 보는 게 낫지 언더오버는 좀 어렵다고 느껴지긴 합니다, 저는요. 다음 이제 워싱턴 대 메츠 경기인데 맥켄지 고어랑 피터슨이 만납니다. 근데 맥켄지 고어가 요즘 상태가 조금 안 좋습니다. 단적으로 이 친구가 저는 여러 차례 지금 방울도 3.81 정도 나쁘지 않은 상태인데 사실 막 2점대도 찍었었잖아요. 근데 얘가 4월 달에는 3.12, 5월 달에도 2.76으로 굉장히 호조였었다가 그래서 6월이 들어가기 전에는 2점대 후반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6월 들어서는 방울이 5.81입니다. 그 전에 비해서도 삼진 개수도 많이 줄고 뭐 피안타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늘어가지고 맥켄지 고어의 6월은 조금 안 좋아요. 요즘 분위기가 좋지 않은 고어다. 그냥 단적으로 5이닝 5실점, 5이닝 4실점 이렇게 하고 또 뭐 4.1이닝 6실점 이렇게 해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방울이 많이 오를 수밖에 없었죠. 샌디에이고, 애리조나, 메츠 이런 팀들을 상대로 많이 맞았는데 바로 근데 메츠한테도 4.1이닝 6실점으로 딱 6월 들어간 첫 경기에서 메츠한테 고전을 했다. 그것도 생각이 나고, 자, 데이비 피터슨은 지금 괜찮은 편이죠. 방울 뭐 3.67 정도인데 아무래도 쉰 기간이 길었어. 지금 시즌 5경기밖에 등판을 안 해가지고 그 와중에 가장 좀 실망스러웠던 경기라고 해봤자 5이닝 4실점이거든요. 그냥 뭐 선발 한 축 자체는 나쁘지 않게 해주고 있다. 메이저리그 복귀 등판하기 전까지 마이너리그에서도 굉장히 훌륭했다는 점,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피터슨의 상승세가 이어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다만 볼넷이 너무 많은 거, 27이닝 동안 13개를 주고 있다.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은 선발이에요, 둘 다. 다만 요즘 고어는 요즘 분위기가 안 좋고 피터슨은 볼넷이 너무 많다는 점, 이런 것들이 약점인 와중에 양 선수들이 서로한테는 조금 고전한 면모가 있습니다. 그 피터슨 같은 경우는 87타석 동안 워싱턴 애들한테 338 정도로 피안타가 좀 높은 편이고요. 맥켄지 고어도 볼넷도 좀 많이 주고 장탈도 기대 장탈도 꽤나 높은데 피안탈도 3할 정도 된다. 요즘에 고어는 또 컨디션이 좋지가 않다. 아무래도 올 시즌에 보여준 것들로 한번 보면은 고어를 조금 더 높이 치는 게 많은데 얘는 요즘 분위기가 안 좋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오바 같은 거 괜찮아 보이고 메츠의 빠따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메츠가 어느덧 지금 OPS가 전체 6등까지 올라왔어요. 작년에 메츠가 돈 엄청 많이 쓰면서 좀 상승세가 기대되다고 했는데 아쉬웠었고, 올 시즌도 초반에 빠따가 좀 안 좋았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꾸준한 상승세를 통해 가지고, 그리고 또 최근 들어서 메츠가 엄청난 빠따 상승폭이 있었었죠. 당장 이제 한 20일 전쯤? 그때만 하더라도 메츠의 OPS가 0.7이 안 됐거든요. 지금 거의 한 3주 만에 OPS 6등까지 올라온 셈이어가지고 메츠의 빠따 상승세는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최근 경기들에서는 뭐 5안타밖에 못 치고 그런 경기가 있었지만 그 경기조차 5득점을 뽑는 경기였었다. 휴스턴 상대로. 그냥 여러 가지로 일단은 빠따상으로는 메츠를 조금 더 믿을 만한 것 같아요. 워싱턴은 한참 안 좋다가 저번에 한번 템파베이 상대로 13안타 치면서 그래도 안 좋은 흐름을 끝나 했는데 바로 직전 경기 때 3안타밖에 못 쳤다. 이런 것들을 보니까 사실 워싱턴 빠따보다는 메츠가 조금 더 낫다고 봐야 되고, 선발 투수 우세는 그래도 고어가 조금 있겠지만은 피터슨도 크게 뒤지지가 않는다. 엄밀히 말하면 고어는 요즘에 최근 분위기가 좋지가 않다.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메츠 사이드로 접근을 하고, 그리고 저는 오바 쪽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콜로라도 대 밀워키 경기인데, 자, 저는 이게 오스틴 곰버에 대해서 할 말이 좀 있어요. 오스틴 곰버가 저는 여러 차례 작년부터 해가지고 작년 후반기부터 해가지고 꽤나 괜찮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4.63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좀 많이 못하고 있어요. 얘가 4월 달에 3.95, 5월 달에 0.68로 되게 잘했었는데 6월 들어서는 9.39예요. 9.39. 최근 5경기 이게 전부 다 6월달 성적인데 6월 달에만 23이닝밖에 못 먹었고 이닝을 평균적으로 5이닝도 못 먹는다는 소리고 방어율 굉장히 높고 피홈런 5방에다가 곰버는 그리고 1회 실점이 되게 많아요. 경기 초반 실점. 이번 달에 다저스, 세인트루이스, 미네소타, 다저스, 휴스턴 이렇게 5경기를 했는데 6월 19일 날 다저스전에서 6.2이닝 4실점을 했거든요. 그나마 잘했는데 이날 이때만 1회 무실점이었었고 나머지 경기는 1회 전부 다 쳐맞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도 곰버가 밀워키한테 1회부터 고전할 가능성도 있다. 그런 것까지 내다보면서 요즘에 경기 초반을 너무 못 버틴다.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경기 초반에 대량 실점하고 그 이후에 그냥 꾸역꾸역 어느 정도 막는 모습들 이런 게 많이 있는데, 무튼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곰버는 요즘에 실점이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뭐 브라이스 윌슨도 칭찬할 건덕지는 별로 없죠. 시즌 초반 4월달, 5월달에 2.28, 3.38 이런 식으로 막아주면서 시즌 방어율이 2점대로 좋았었거든요. 근데 얘도 이제 6월달 들어서는 5경기 동안 26이닝 5.19로 다시 좀 제자리를 찾아간 모습이 있었습니다. 중간에 뭐 신시내티한테 5.1이닝 무실점, 텍사스전 6이닝 무실점 이렇게 무실점 경기가 두 번이나 있는데도 디트로이트한테 4.1이닝 7실점, 샌디에고한테 4.2이닝 5실점 이런 식으로 맞아나가는 경기가 좀 많았어가지고 브라이스 윌슨도 방어율이 좋지가 않아요.
더구나 내일은 또 콜로라도 쿠어스라는 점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면은 브라이스 윌슨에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 이 친구도 통상 콜로라도는 3경기가 있었는데 그 쿠어스에서 3.1이닝 동안 2실점 다소간에 좋지 않은 기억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일단은 양 선수들 선발 왁구 자체가 좋지가 않다. 그거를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빠따상으로는 사실 이게 콜로라도가 홈으로 이제 또 돌아오기 때문에 얘네들도 이제 홈에서 2할 6푼 5리, 원정 2할 2푼 3리로 제가 원래 그 작년에 비해서도 홈에서의 이점이 그렇게 안 보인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는 구색이 좀 보입니다. 홈에서 좋은 모습이 있기는 해요. 내일은 콜로라도가 이 윌슨 상대로 어느 정도의 빠따를 보여줄지는 몰라요. 살아날 수도 있는 거고. 최근 원정 5경기 하는 동안에는 빠따가 개판이었습니다. 최근 원정 5경기 동안 1할 4푼 빠따가 진짜 안 좋았는데 그나마 홈으로 온다는 점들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양팀 선수들 요즘 선발 투수 분위기가 좋지 않다는 거 그런 것들을 고려를 했을 때는 사실은 11.5여도 오바를 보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 저는 기록상으로는 요즘에 11.5로는 택도 없는 언더가 많았다. 그러긴 한데 근데 쿠어스라는 거 당연히 기억을 해야 되고 요즘에 또 이 밀워키의 빠따 어제만 해도 또 투랑이 맨날 나는 기억상으로 만루홈런 맨날 치는 것 같아. 어떻게 된 게. 투랑이 또 만루홈런도 까고 옐리치였나? 하여튼 막 까고 그러면서 밀워키도 빠따의 결이 요즘에 아주 없지는 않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요즘에 양팀 모두 다 빠따 분위기가 뭐 호조는 아니라고 봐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선발 투수들도 꽤나 좀 만만한 편이라고 보고 저는 그냥 밀워키 쪽을 조금 더 좋게 보긴 할게요. 내일 뭐 좌완 투수 상대로 이렇게 밤경기 때 되게 좋지가 않다 이런 것들이 있기는 하지만은 쿠어스라는 점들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밀키 사이드에다가 오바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팽팽한 경기보다는 이게 한번 자빠지면 크게 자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요즘에 안 그래도 콜로라도가 불펜 꼴찌인데 이 또 경기 후반부에 막 6실점씩 크게 실점하는 경기도 되게 많거든요. 곰버가 뭐 조금 버텨준다고 해도 아무래도 불펜 구간은 밀워키가 많이 유리합니다. 그런 것들도 그렇고 저는 밀키 사이드에다가 오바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이제 프랑스 대 벨기에 경기입니다. 얘네들의 마지막 맞대결은 2018년 월드컵이 기억이 나죠. 그때 당시에 4강에서 벨기에가 무릎을 꿇고 프랑스가 뭐 결승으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근데 얘네들이 특히 프랑스 같은 경우는 대회 우승 후보로 꼽혔습니다. 벨기에는 아무래도 황금 세대가 지났고 이제는 좀 우승권이랑 거리가 있는 그런 팀이긴 해도 여전히 결은 있어요. 그렇긴 한데 두 팀 다 이번 대회 엄청 실망스럽죠. 프랑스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자책골 그리고 페널티킥으로만 골을 넣으면서 그 조별 예선에서 그 필드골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음바페가 이제 그 얼굴 가격당해가지고 코뼈가 부러진다든지 그리즈만도 지금 상태가 엄청 안 좋아요. 지금 아무래도 그리즈만이 프랑스의 에이스 롤을 짊어진 지가 거의 한 이제 10년이 다 돼가거든요. 그런데 그런 에이스가 이제 대회에 들어서면서 갑작스럽게 크게 부진을 한다. 아무래도 프랑스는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리즈만 대신에 좀 미드필더를 한 명 충원하는 라비오, 캉테, 추아메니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확실히 프랑스의 공격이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는 않아, 상대방 입장에서는. 제 눈으로는 좀 그렇게 보이고요. 여전히 캉테도 괜찮고 라비오도 유벤투스에서 나름대로 괜찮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이제 뎀벨레도 PSG에서 잘하고 튀랑도 인터밀란에서 훌륭한 시즌 보내고 이래가지고 프랑스가 구성은 나쁘지가 않은데 그리즈만이 갑작스럽게 좀 크게 이제 저점이어가지고 주력에서 이탈을 했다는 점, 그런 것들 때문에 공격이 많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그리즈만이 뭐 좀 이제 공수 활발하게 가담을 하면서도 볼 linker 역할이 너무 훌륭했어가지고, 그리고 상대방의 이런 수비진을 균열시키는 움직임들, 진짜 지능적인 움직임 같은 게 눈에 보였는데 그런 것들이 사라지다 보니까 프랑스의 경기력이 되게 안 좋아요. 일단 그런 게 기억이 나고, 뭐 벨기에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데브라이너, 도쿠 이런 무서운 선수들 많이 있는데 사실 예선에서도 막 뭐 슬로바키아한테도 지고 뭐 루마니아한테 승리하긴 했지만 그 경기도 조금 운도 많이 따랐죠. 카스텔스의 어시스트, 골키퍼의 어시스트도 나오고 막 그런 경기였었고, 전반적으로 이제 데브라이너가 A매치 100경기 돌파하고 하면서 벨기에에서 뭔가 이렇게 족적을 남겨야 되는데 실상 그렇지가 못합니다. 벨기에도 경기력 저는 되게 안 좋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둘 다 지금 무딘 형편에 있다, 공격이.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고, 근데 그 와중에서도 특히 프랑스 쪽 수비는 여전히 탄탄합니다. 특히 살리바를 주전으로 기용한 게 아주 성공적으로 이렇게 보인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프랑스가 벨기에한테 막 이른 시간에 실점하고 이러면서 고전할 가능성은 적어 보이기는 해요. 양팀 간에 좀 엄청 뭐 계속 막 난타전 양상이 펀치를 주고받는 빠른 템포의 경기 흐름 이런 거보다는 좀 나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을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 둘 다 템포도 그렇고 파괴력도 그렇고 별로 그렇게 세지가 않아. 벨기에 도쿠 같은 애들 이런 애들 송곳 같은 드리블 돌파 뭐 이런 것들 기대할 만도 한데, 근데 그거를 기대하기에는 프랑스가 좀 단단합니다. 그런 것들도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미없는 공방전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이거는 양팀의 경기력이 요즘에 처박은 것도 그렇고, 하지만 그 와중에서 수비가 조금 더 나은 쪽은 프랑스고 경기 운영도 프랑스가 조금 더 낫다고 보기는 하거든요. 아무리 그리즈만이 없어도, 그리즈만이 부진하다고 해도 그래도 프랑스는 프랑스이긴 합니다. 저는 둘 다 사실 대회 우승 후보들 스페인이나 독일 이런 팀들에 비해서는 크게 뒤떨어져 보이기 때문에 좀 그렇게 좋게는 안 봐요. 제가 방제에 건 것처럼 이렇게 우승 후보들도 죽을 쓰고 있는데 얘네들이 그런 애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뭐 무승부라든지 프랑스의 햄무 이런 것들 나쁘지 않다고 보고 언더 쪽으로 좀 생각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진짜 지루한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예상으로는. 다음 경기 포르투갈 대 슬로베니아인데 이 경기는 아무래도 one side 하기는 하죠. 슬로베니아가 이제 조별 예선을 전부 다 무승부 3무로 뚫고 왔거든요. 이 다 잘 버티고 세트피스 한 방으로 어떻게 어떻게 헤딩골 넣고 막 이런 식으로 올라오긴 했는데, 슬로베니아가 어제 슬로바키아가 보여준 것처럼 역습에서 한 방을 보여준다든지 이렇게 막 전방 선수들을 엄청 갈아 쓰고 후반전에서 교체시키고 이런 식으로 경기 운영하는 그런 특색조차 사실은 잘 안 보이긴 하거든요. 나는 슬로베니아는 오히려 동구권에서는 경기력이 조금 적다고 보기는 해요, 저는요. 반면에 포르투갈이 상대방을 이제 그 상대방의 가슴에 비수를 꽂는 그런 한 방은 좀 난 부족해 보긴 하네. 얘네들도 상대를 속 시원하게 팬 적이 별로 없어요. 이번 대회 내내 뭔가 조금 실망스러운 느낌이 있었지. 체코 상대로도 역전 정도로 겨우겨우 이기는 느낌이었었고, 조지아한테는 패배까지 하고, 터키 상대로는 그나마 괜찮긴 했는데 그것도 사실 터키가 좀 저는 수비가 많이 헐겁다고 생각을 해요. 전반전에 3대0, 그 일찌감치 3대0으로 하고 좀 쉬운 경기였었지만은 글쎄 아직까지 포르투갈이 이런 7.5배, 우승 배당 7.5배 전체 한 네 손가락 안에 들거든요. 글쎄 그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려면은 좀 우승 후보랑 붙는 모습, 그거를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포르투갈이 너무나도 조별리그도 쉬웠었고 16강 상대로 슬로베니아 정도면 쉽고 이래가지고 여전히 전 특히 비티냐가 참 눈에 많이 들어오더라고. 그리고 이런 포르투갈의 3백 전술, 이 멘데스를 전진시키고 최대한 이렇게 3백을 쓰면서도 공격적으로 쓰는 모습, 칸셀루나 뭐 이런 애들 끝까지 올려 쓰고, 그래서 좀 지배적인 양상을 할 거는 자명해 보이는데 포르투갈은 어쨌든 그 이제 역습 같은 거 한 방 그런 거를 안 맞아야 되고요. 언제 골을 넣느냐 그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대회에 이제 좀 수비를 좀 많이 하는 팀들, 그런 팀들이 지키는 능력 자체는 돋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포르투갈도 언제 첫 골이 들어가냐인데 아직까지는 조별리그도 그렇고 상대한 팀들 상대로 일찌감치 골 넣고 그런 모습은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저는 포르투갈의 승을 보기는 봐야겠죠. 근데 나는 언더도 보긴 보려고. 언더 본다는 포르투갈이 글쎄 슬로베니아 정도 수비진을 뚫어내기에는 약간은 아직까지는 가진 자산에 비해서는 결과를 좀 못 내고 있는 것 같다. 그런 생각들을 해보면서 저는 포르투갈 승에다가 언더 쪽으로 한번 생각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 경기는 고배당 가기에는 전 적합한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코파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유로랑 코파의 차이점을 어제 설명해 드렸었어요. 왜냐면 지금 코파 아메리카가 조별리그 최종전이거든요. 근데 이제 유로 대회나 챔피언스리그 이런 UEFA 주관 대회는 승점이 동률일 시에 그 상대 전적을 본단 말이에요. 근데 피파에서 주관하는 혹은 이런 코파 아메리카, 월드컵이나 코파 아메리카는 상대 전적이 동률이면 골득실을 봅니다. 골득실을. 제가 어제도 막 골득실 같은 거 보면서 경우의 수라든지 동기부여가 어떻다, 같은 승점이지만 얘네가 상황이 낫다, 이런 것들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C조도 한번 그런 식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루과이, 미국, 파나마, 볼리비아. 자, 2조인데 일단 우루과이는 2승을 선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패배를 한다고 하더라도 뭐 골드실도 플러스 7이고 우루과이는 사실상 1위 진출이 확정된 상태죠. 거의 이 정도면 뒤집힐 가능성은 정말 적고 우루과이는 1위 진출이 좀 편해 보이는 상황이고요. 파나마랑 볼리비아가 붙습니다. 그래서 이게 최종전에서 미국은 굉장히 빡세요. 우루과이를 일단은 넘어야 되니까 굉장히 빡세. 근데 파나마는 볼리비아라는 지금 가장 쉬운 상대를 만나는 느낌이다. 물론 어쨌든 볼리비아도 남미잖아요. 그래서 이 남미 축구는 어느 정도 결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파나마가 제 아무리 북중미에서 꾸준하게 북중미 그 최종 예선까지 참여하고 그런 팀이라고는 하더라도 사실 빡센 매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봤는데 양 팀의 역사상 맞대결 같은 거 보니까 볼리비아가 파나마를 이긴 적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2010년대 이후로는 파나마가 모두 다 승리를 했다. 이렇게 2점 차라든지 최근에 1점 차 승리도 많았었고, 가장 최근 2023년에만 해도 파나마가 2대1로 이긴 경기였었다. 그 전에 그냥 조금 뭐 살펴보려고 했는데 경기가 데이터가 없더라고. 야, 이게 볼리비아가 제가 저번에도 집 밖으로 나가면은 지금 A매치에서 50경기 이상 무패, 무승 행진 중이다. 남미 예선에서 특히, 남미 예선 원정 뭐 7무 46패라 그랬나 제가? 하여튼 뭐 그렇거든요. 오늘은 볼리비아가 북중미 팀 파나마를 만난 거긴 하지만은 어쨌든 상대 전적 데이터라든지 이번 대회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 볼리비아가 이제 두 경기 동안 0득점 7실점이었었거든요. 이렇게나 좀 밑바닥을 보여줬다 보니까 우루과이한테 5대0, 미국한테 2대0 이렇게 나다 보니까 파나마 상대로도 볼리비아를 높게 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요. 일단은 저는 파나마 대 볼리비아는 파나마 사이드로 보는 게 옳다. 그렇게 보고 있는 편이긴 하네요. 근데 이 경기는 사실 뭐 파나마의 승리를 본다고 하더라도 뭐 햄무라든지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저는 근데 이 경기도 어찌됐든 파나마는 지금 미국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기 때문에 우루과이를 상대를 해야 되니까 파나마는 어쨌든 승리만 하면 되기는 돼요. 얘네들이 무승부로 마칠 가능성, 그거보다는 파나마의 승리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럼 반대 이제 우루과이랑 미국은요, 여기는 참 쉽지가 않은 게 일단 얘네들의 맞대결 같은 거 한번 살펴봤었거든요. 가장 최근에 한번 맞대결 한 적이 있었어요. 2022년에. 그때 보니까 0대0으로 비기고 과거에도 서로 간에 좀 이렇게 승부가 잘 안 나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가장 최근 평가전을 보니까 둘 다 0대0으로 끝났고, 그때는 또 우루과이가 그 비엘사 감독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알론소라는 감독이었는데, 그때도 사실 우루과이나 미국이나 골찬스가 있었지만은 경기는 0대0으로 끝났고, 사실상 경기는 좀 우루과이 쪽이 우세한 상황이긴 했었어요. 미국이 전반적으로 많이 틀어막는 형국이고 그랬는데, 아마 내일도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것도 그렇고 우루과이 쪽의 우세를 점치는 게 맞긴 맞습니다. 근데 아마도 우루과이는 로테이션을 많이 돌릴 수도 있다. 이미 2승을 선취를 했기 때문에. 개최국인 미국, 파나마를 상대로 20분 만에 퇴장당하는 그런 아픔 때문에 파나마한테 진 게 제일 뼈 아프죠. 그런 상태인데 어쨌든 이 미국도 골득실상으로 파나마한테 이기고 있거든요. 혹시라도 파나마가 뭐 비긴다거나 미국도 비기고, 그러니까 결국에 미국이랑 파나마가 뭐 서로 둘 다 무승부를 한다든지 둘 다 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면은 미국이 올라갈 만한데 최종전 상대가 너무 차이가 난다는 거. 미국은 우루과이 상대라고 파나마는 볼리비아를 상대한다. 이게 제일 뼈아픈데, 사실 저는 미국이 우루과이를 이길 가능성은 정말 낮게 봐요. 아무리 우루과이가 로테이션을 진짜 말도 안 되게 돌린다 그러면은 모르겠지만은 여태까지 보여준 경기력이 나는 우루과이가 너무 좋다고 봐. 저는 여러 차례 우루과이 칭찬을 엄청 많이 했었죠. 지금 이제 수아레즈나 카바니 이런 애들이 저물고 고딘이라든지 무슬레라 다 저물고 나서도 지금 세대도 나쁘지가 않다. 발베르도 중심으로 뭐 우가르테라든지 괜찮은 선수들 많이 있는 평균 편이고, 뭐 누네즈도 그렇고 괜찮은 선수도 여전히 많이 있고, 딱 그냥 우루과이 색깔이랑 젊고 빠르고 투쟁심 있는 이런 친구들이랑 딱 알맞은 감독이 왔다. 저는 그래서 우루과이를 높게 보거든요. 제 아무리 미국 개최국에다가 미국도 지금 나름대로 유럽에서 뛰는 애들도 많고 사실 양팀의 색깔이 좀 비슷해요. 근데 그 와중에 조금 더 실력이라든지 좀 뭐랄까 결이 조금 있는 쪽은 저는 우루과이라고 보는 거지, 사실 양팀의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양팀 다 계속 막 치고받고 많이 뛰고 그럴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우루과이의 로테이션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그나마 무승부? 혹은 뭐 언더? 그렇게 보고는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미국이 상대가 우루과이라는 게 너무 좀 그러네. 최종전이. 파나마가 볼리비아 상대로 예를 들어 승리를 한다. 그럼 미국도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런 사정까지 봐주면서 미국의 승리를 내다보기에는 우루과이가 너무 셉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 생각들 남기면서 저는 미국 대 우루과이는 무승부라든지 언더, 파나마 대 볼리비아는 파나마 사이드에다가 파나마 쪽에 뭐 햄무라든지 그렇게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파나마랑 볼리비아도 격차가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